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SSAMGPT라고 합니다. 학교 현장에서 AI 기술을 쓸모있게 사용하는 방법이 뭘까 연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꾸준하게 올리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을 위한 혁신적인 AI tool 중에서 Diffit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도구가 얼마나 놀라운가. 제가 한 교육 커뮤니티에 이 툴을 소개했는데 역대 좋아요 순위 4위에 올랐습니다. 엄청나죠? 그만큼 이 Diffit은 정말 유용합니다. 이 프로그램이 뭔지, 이 서비스가 뭔지 쉽게 이야기하면 키워드만 입력하면 수업 자료를 자동으로 만들어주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수업을 디자인할 때 초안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초안을 만들 때 이 Diffit을 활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어떤 개념을 정의하고 그 내용을 요약하고 또 관련해서 문제를 만들고 또 토론 질문까지 Diffit이 모두 생성을 해줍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자, 그럼 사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이 웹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되는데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 웹사이트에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을 마치시고요. 자, 이 첫 번째 화면에서 선생님들이 이제 다루는 주제를 바로 이 공란에다가 입력하면 됩니다. 영어로 입력하면 좀 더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또 한국어도 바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보시면 선생님의 상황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한 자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학년 수준을 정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언어로 만들 건지 언어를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텍스트를 어떻게 만들 건지, 우리는 픽션이 아니라 정보를 이제 만들 거니까 이렇게 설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원하는 이제 주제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저는 한글로 이렇게 한번 바로 입력을 해볼게요. 네, 중학교 도덕의 자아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고 이 자료를 만들어 달라고 한번 명령해 보겠습니다. 네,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버튼을 클릭하고 자, 얼마 만에 자료를 만들 수 있을까요? 네, 거의 10초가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네, 10초 만에 이런 자료들을 만들어 준 거죠. 네, 여기 보시면 관련해서 쓸 수 있는 인포그래픽이라고 할까요? 네, 이런 PPT 이미지들도 생성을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네, 여기서 원하는 것들이 선생님들 선택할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글을 이렇게 생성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설명을 보실 때 이게 어떤 교과서의 개념과 좀 너무 동떨어져 있지 않는지는 선생님들이 보시고 잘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아래 중요한 것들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요 단어들을 이렇게 정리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우리 중학교 학생들이라든지 우리 청소년들, 우리 초등학생들이 요새 이제 어휘적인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인 설명을 많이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이 내용들을 참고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관련해서 복습 퀴즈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객관식으로 만들어주고 있고, 또 아래는 이렇게 주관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열린 주제, 질문들을 가지고 토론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내용들을 10초 만에 이렇게 생성을 해주고 있다. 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렇게 나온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제 후속 자료까지 만들 수 있죠. 네, 이 밑에 버튼을 보시면 자, 이제 학생들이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후속 자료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네, 이렇게 버튼을 클릭하니까 수업 주제와 관련해서 만들 수 있는 후속 자료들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네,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자료들 중에서 이제 선생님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한 가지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네. 구글, 우리가 이제 blended 수업이나 온라인 수업을 할 때 이런 이제 구글 설문을 많이 쓰니까, 네, 요걸 가지고 퀴즈를 만들어 달라고 한번 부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설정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네, 모두 다 이제 선택을 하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다 만들었나 봐요. 5초가 안 됐죠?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니까 구글 설문 양식에 이 모든 내용을 이제 다시 담아서 온라인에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들 어떠신가요? 이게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이런 도구 하나를 우리가 활용을 할 때 수업 준비에 대한 많은 부담을 줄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Diffit이라는 툴을 아느냐 모르느냐, 거기에서부터 우리가 어떤 수업을 기획할 때 준비하는 과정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 요새 너무나 바쁘시잖아요. 또 뭐 수업과 여러 가지 학교 행정 업무들을 담당하실 때 너무나 바쁜데 이 툴이 선생님들의 상황에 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혹시 사용하시면서 여러 가지 질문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댓글에다가 질문을 주시면 제가 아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Diffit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제가 선생님들 교육 현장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자료들을 꾸준하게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꾸준하게 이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선생님들의 많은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